하나, 둘, 하나, 둘, 셋.
제발 나 쳐다보지 마.
그러면 왜 나?
오케이.
웃겨!
아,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차여요? 아니요.
아, 왜 그래요?
가슴이
아, 잠시만.
아, 신디가 뭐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 왜?
Synthesizer.
어, one more time.
신디사이저는
Synthesizer.
어, one more time.
Synthesizer. 모든 악기의 소리를 다 낼 수 있어요. 컴퓨터와 같이 있다면.
그럼 악기의 왕인가요?
악기의 왕은 아니죠. 하지만 이거는 어쨌든 아날로그는 아니니까.
아날로그는 또 뭐죠?
아날로그는 뭐죠?
아날로그가 뭐냐면
사실
EDM은 뭐죠?
EDM 뭐냐면 네이버에 검색해 보세요.
네. Electronic?
디스코 뭐
아, 댄스 music.
댄스 music.
아, 디스코 music.
Electronic Dance music. 디스코 music은 롤로장 가서 롤로장.
저 약간 옛날 사람이라 약간 아 D면 당연히 디스코겠구나 했는데 네, 디스코.
뭐예요? EDM.
필 씨한테 완성 후 어땠어?
네.
오.
완성 후 어땠어?
아, 진짜 손가락 세는 게 너무 웃겨.
그 혹시 유치원생이세요?
뭐라고요? 근데 아까 질문 에?
유치원생이니? 잠깐만.
완성 후 어땠어?
아, 오케이, 미안하다.
윙크 해주나요?
그건 원필이 형. 그건 원필이가.
어?
뭐하세요?
그냥 반말을 하기 위해서 말한 걸로.
귀여웠으니 봐줘.
오케이.
어, 귀여워.
귀여우니 봐줘.
아주 영어
아, 곡 영감 어디서?
곡 영감 어디서?
저요?
이 영감탱이야.
일로 오세요.
아,
혼 좀 나야겠어요.
잠깐만 가릴게요.
댓글 뭐 재밌는 거 많이 나오나 봐요.
김원필 작은 도토리 같다.
도토리가 뭐예요?
그
Acorn?
Yes.
You're an acorn.
You're acorn.
You're an acorn.
제 파트요?
네, 있어요.
네.
분명히 있어요.
있잖아요. 분명히 있어요.
다 같이 부르는 데가 있죠.
와, 나도 모르겠다.
저건 정말 어려워요.
너 이런 걸 불렀어요?
이거 진짜로 거의 뭐 명탐정 코난 수준으로 나중에 노래가 나오시면 맞춰주셔서 제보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게 뭐지?
애드립이야?
이 멜로디의 흐름을 표현한 거고
맞아요.
아, 귀여운 건 알겠대요.
이거는 가사를 표현한 거고.
아, 귀여워요?
내 가사가 기억이 안 나요.
자, 시작할게요. 하나, 셋!
나 진짜 이것밖에 기억.
나중에 노래가 나오고 정답을 아시는 분은 JYP로 꼭 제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행사장 풍선이죠. <laughs> 그러면 이제 제이 씨는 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저 뭐야?
너
제발 얼굴 좀
제발 나 쳐다보지 마.
그러면 왜 나 쳐다본 거야?
시작한 거예요?
아, 오케이 할게.
하나, 둘, 셋.
책을 봤어. 한 가지 비밀이 있었어. 그 비밀은 내
난 단전 호흡을 했고.
안녕 마이데이 우리 하루짱들 안녕. 내 파트는
아니
파트를 말하는 게 아니라.
아니
이 곡의
아 정말!
뭐라는 거야?
아 정말 안 되겠네.
아, 그거 생각보다 무겁죠. 네, 허리 나가요. 그거 조심해야 돼요. 함부로 들은 거 아닙니다.
아 웃겨.
아니 솔직히 몇 번 들어봤어.
아니, 드럼을 듣고 있을 거예요. 고스트 노트.
아,
드럼에
역시 드러머는 달라.
당신이 진짜 그러다가 드럼 안으로 들어가면 어떡해요?
네, 그러면 예, 이제
그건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이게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야?
무슨 무슨 말이야?
슈리켄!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열심히 하니까.
네.
셋.
우리 귀염둥이 하루들아. 안녕.
저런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지만.
톤이 저런 느낌이었나요?
아니, 근데 뭐 일단 뭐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네, 그럴 수 있죠.
나는 굴하지 않고 그냥 해볼게. 정말 잘 지내고 있지? 난 너희들 항상
아 나도 좀 한 잔
<laughs>
아 계속하세요, 원필 씨.
정말 항상 너무나도
난 집중하고 있어.
보고 싶고
영케이 씨가 그러면
네.
탈락.
댄스 타임?
댄스 타임을 가지죠. 약간 되게 오늘 되게 점잖게 하고 있잖아요 지금.
아 점잖은 거예요?
아니요.
네네.
아닌가? 불러드리면 아우 정말 거슬리네요.
뭐야?
목이.
아니 그냥 엉덩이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 파트 한번 불러볼까요?
뭉클한 사랑 노래가 되지 않을까?
뭉클까지인가요?
뭉클하죠.
뭉클한 게 뭐야?
뭉클을 아니
심장스?
심장.
두근두근?
기억이 안 나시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나도 이 곡에 대해서 원필이랑 비슷한 생각이야.
아, 진짜요?
조금
잘못 이해하신 것 같은데 성진 씨?
아, 제가 받아들이기에는
성진 씨가 잘못 이해한 것 같은데요?
모든 걸 알고 있는 박성진의 머리?
아니 근데
오케이. 우! 안 다쳤지?
이거 짤이야 형.
네, 오늘 DJ 파티 시작할까요? 아, 오늘 감사하고요. 오늘 무슨 노래 시작할까요? 네, Let's go party time.
잘해.
네.
아니 근데 원필이가 오늘 되게 점잖았어. 되게 뭐가 하는 게 없어서.
밑에가 너무.
도현 씨 요즘 어떻게 지내요?
뭐야 이거는? 갑자기 뭐예요?
계속해. 아니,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계속 치고 있어.
오케이, 인사합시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내가 센터 앉을 거야.
뭘 정하면 뭐해. 맨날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오, 예.
도훈 씨 지금 다리가 굉장히 시원하네요.
네, 맞아요.
예, 안에 안 보이죠?
설마.
아니에요. 그래도 지켜주실 거예요, 우리 마이데이들은.
아, 지켜주신다고요?
아이,
다리를 조금 다리를 조금 오모시는 게
갈수록 다리가
약간 이렇게.
아니면 뭐 옷이라도 저기 이렇게 좋아요.
담요? 오케이.
이렇게.
네. 아, 센터 외롭네 좀. 그러면 팬들의 질문에 20고개로 답하게요, 형.
노래.
아, 오케이, 좋아요.
BPM이 몇이에요?
90.
90. 완전 느리네요. 그러면 거의 뭐
좀 느린 거 아니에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근데 비슷한데.
그렇게 행복해요?
아, 근데 이번 수록곡은 우리가 이번 연도에 만든 수록곡들 중에서 제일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로?
오케이.
칠 때마다 약간 되게 되게 막 설레요. 진짜 진짜로 설레요.
잠깐만. 그리고 또 차여요? 아니요.
우리 이제 안 차요.
<laughs> 지금 다섯 개.
우린 나쁜 남자야, 나쁜 남자.
<laughs> 나쁜 남자예요 이제.
타이틀곡에 대한 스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당연히 킬링 파트.
킬링 파트 한번 해야죠.
네, 그러면 알아서 준비하시고. 네, <laughs> 알아서 준비하세요.
알아서.
네.
자, 준비됐나요? 자, 준비됐으면
오케이. Let's go. Let's get it.
네.
오케이.
아, Let's get it. 너무 좋다 진짜.
도훈 씨는 그러면 어떻게 지내요?
저 그냥 연습하고 저는 오로지 연습만 하고 있어요.
네?
<laughs> 오로지 공연을 위해 연습만 하고 있어요.
아, 운동도 하고 계시잖아요.
아, 그거는 네,
네.
프로틴도 드시잖아요.
요즘 계속 운동하시잖아요. 프로틴 매일 한 두 병씩 드시잖아요.
진짜 진짜 많이 마셔요.
흡입하시잖아요.
아, 근데 팔이 조금 커진 것 같아요 지금.
아니에요.
팔이요?
말랐어요.
여기도 살짝 이렇게 나온 거 같아요.
아, 왜 그래요?
가슴이 조금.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야, 너 다친다.
시작한 거예요? 아, 진짜로요? <laughs>
야, 빨리 와. 데이식스는 합주 중.
이거는 정말 자연스러워.
데이식스는 합주 중이었어. 아, 예뻤어요?
1, 2, 1, 2, 3, 4.
망했어, 망했어.
지극히 말이 떡볶이 튀김
한 번 더 인사드립시다. 아유, 잘 지내셨죠? <laughs> 잘 지내셨죠?
네. 오늘 저희가 뭐 하려고 모였죠?
오늘 우리
네. 하려고 모인 것도 아니고.
아, 오늘 그거잖아요, 그거.
그쵸.
이거지.
스포 방송이잖아요, 오늘. 자, 그럼 오늘 간단하게 게임을 한 개 준비해 갖고 왔는데요.
주사위 2개 던져 나온 숫자만큼의 글자 수대로 답변하기.
뭐 그렇게 굴리면 좀 달라요? <laughs>
있어요. 뭐 감성적인 곡인가요?
자, 일단 첫 번째 누가 하실 거예요?
누굴까요?
아, 이것도 좀 괜찮긴 할 것 같긴 한데.
오! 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진이 형으로.
네, 가져오세요.
네, 굴려주십시오.
두 개 나와라.
이거 세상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가지 마요.
다섯 글자.
다섯 글자.
다섯 글자.
진짜 세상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곡을 듣고 느낌의 온도를 말하는 거죠?
네, 섭씨 20도.
곡의 분위기의 온도.
네. 또 연기를 하나요?
이서냐고 묻는데.
오.
자, 그럼 다들 하셨나요?
네.
아쉬워요?
아, 밤에 들으면 좋나요? 대해서 제가 할게요. 밤에 들으면 좋나요? <laughs>
도훈이 노래 부르나요?
아, 그건 제가 던질게요.
아, 뭐 그런 거야.
7글자.
일곱.
이거 재밌게 어렵다.
그냥 해요. 네.
킬링 파트.
도훈이 노래 안 해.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뮤비에서 실제 성격과 가장 같거나 다른 사람이 누구예요? 가장 비슷한 사람 예.
아, 안 비슷한데?
저는 옆에서 봤을 때 제일 비슷해요.
어떤 점이, 어떤 점이?
저 맨날 이렇게 옆에서 흘끔흘끔 보잖아요. 맨날 보잖아요. 어떤
아, 또 이렇게
맞네.
느낌인지 알죠? 예, 아, 맞잖아요.
몰아가시는데 저 그렇게 일끌일끌 보진 않고요.
근데 맨날 맨날 저 쳐다보면서 왜 계속 웃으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물어보죠. 저는 뮤직비디오에서처럼 말없이 그렇게 되게 미묘한 사람처럼 그렇게 있지는 않습니다.
하잖아요. 지금 되게 슬픈 댓글이 왔거든요. 오늘 차였는데 듣기 좋아요? 라고 하시는데,
와.
근데 웬만하면 들으라고 할 텐데 듣지 마세요.
아니 근데 슬플 때는 저는
안 듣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저 슬플 때 슬픈 노래 들어야죠.
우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예.
아니 근데 슬픈 노래가 아니에요.
슬픈 노래죠.
슬픈 노래잖아요.
슬픈 노래죠.
되게 슬픈 노래죠.
슬픈 노래인가요?
<laughs>
슬픈 노래죠.
헤어진 거예요?
그쵸?
헤어진 거죠.
그쵸.
네.
지금 약간 곡이 또 헷갈리는 건가요?
작사가가 모르시면 어떡해요?
<laughs> 수록곡이랑?
I love you죠?
I love you.
<laughs> 슬픈 곡인 것 같아요.
네. 네, 아무튼 네, 힘내시고 밥은 꼭 챙겨 드셔야 됩니다.
이번 타이틀 BPM.
타이틀곡은 아직 모르고 수록곡은 103이에요.
모른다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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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면 안 되는데요?
타이틀곡을 모른다고요?
95 아니에요?
잠시만요.
합주 어떻게 한 거야 지금까지?
95.
아, 95예요?
95 맞아?
드럼 쳐도 되시겠는데?
95 맞아?
네, 몰라요.
여기?
예, 그냥 제 편한 대로 제가 볼 수 있으면.
<laughs> 횽hyong.
그 정도가 맞다면 95는
<laughs>
그래, 콘서트 보자.
콘서트 이거 해야 돼요.
콘서트 이번 콘서트, 예, 저희 곡에 대한 스포는 몰라도, 예.
이거는 알려줄 수 없어요. 네.
그쵸?
네.
예.
가져가기 귀찮죠.
아니요, 눈치 보고 있었어요. 하지마, 하지마.
자, 이쯤에서 마무리할까요?
네.
수록곡에 대해서 스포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떤 식으로 해볼까요?
아, 그럼 시작할게요.
수록곡
<laughs> 자, 그럼 수록곡에 대해서 분위기만 좀 얘기하고.
네, 네, 타이틀곡 한번 Let's go.
잠시만요. 또 기억이 안 나네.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죠?
이제
그렇죠.
그럼요.
막판 스퍼트를.
박차를 가야죠.
예.
오케이, 그러면 예, 저희 오늘 스포 라이브는 아쉬우면 주사위 좀 더 굴리시던가요.
그럼 보고 시작할게요. 질문 <laughs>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 찍고 한번 가죠.
오케이, 네.
뭐 질문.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원필 씨.
이거 굴리고 말하고 끝나는 거예요.
네, 네, 오케이.
예,
너무 좋네요.
와우.
Let's go, let's go.
완벽하게 말해야 해요.
아, 오케이, 11글자.
11글자. 아, 11글자.
고민한다, 고민.
예, 그 사이 댓글 좀.
네, 그래요.
오빠들 티켓팅에서 콘서트 하기예요.
아, 그럼
오.
아, 그러면 저는 그냥 키보드만 올려놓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저는 키보드만 올려놓고.
뭔가 어색했어. 거리에 다니시는 분들 말씀하시는 게 다 아마 그래가지고 막 이러면서 약간 사투리를 되게 쓰시니까 그게 좀 어색하더라고요.
아, 그쵸.
옛날엔 조금 어색한 거예요.
어색해졌어요?
저는 또 서울말 하면 서울말 하니까 이제 아무래도 사투리 좀 어색한 느낌.
네.
있잖아요.
저는 사실 사투리랑 서울말이랑 구분이 잘 안 가요. 몰라요. 예, 크게 그런.
아니 저도 웃긴 게 저도 그러기 시작했나 봐요. 옆에서 형이 사투리 쓴다고.
그치.
그래서 아 절대 아니라고 이거 표준어라고 그러니까 사투리래요. 되게 진한 사투리예요. 근데 하도 이 두 친구랑 오래 지내보다
그렇지.
근데
그냥 이게 사투리고 <laughs> 이거보다 조금 덜하면 그냥 표준어 같았다.
아, 맞아, 맞아.
다 표준어야.
이게 표준어라고?
아니 내가 듣기에는 크게 뭐 차이가 없어. 그러니까 단어 선택.
아 구분이 안 가요 아예?
예, 단어 선택 빼고는 그런 거 없어요.
그건 언어의 차이 아니에요.
Isn't this like color blindness? But like
아,
Oh, color blinded and mixed
audible like
Is I think he
that blind.
audio color blindness?
Nah, he just nah, he has a good sense of like
아, 그건 아닌데.
저희는 지금 방송 해외
인간.
I can, yeah.
방송을 하고 있고요.
아니야. 아니야.
Actually, this 방송 is
M no wow world
아 근데 언제 하실 거예요?
international.
fancy world. 이번 신곡과 콘서트 기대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데이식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바이.
감사합니다.
와우, 주사위 굴려요.
안녕.
아!
아이고야.
아!
예, 네.
뭐야?
다 쏟았죠?
아야, 마야.
2절에 갑니다.
아, 진짜?